일을 하는 농민들의 대다수는 근골격계 질환으로 대표되는 농부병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농부병을 줄이고 농작업을 보다 쉽게 하기 위한 맞춤형 농기구 개발의 보급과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서윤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비닐하우스에서 하루 종일 일하는 농민들. 쪼그리 앉아 작업을 되풀이하다 보니 무릎과 허리 어디 하나 성한 곳이 없습니다. 엉덩이에 매단 작은 방석에 의지해 그나마 농사일의 고통을 덜고 있습니다.
밭일 할 때에 무릎하고 다리가 아픈데 이걸 차고 하면 안 아픕니다.
농민들을 위해 사천의 한 시민이 최근 자비를 들여 개발한 작업기입니다. 허리와 무릎에 무리를 주지 않도록 엎드려 일할 수 있게 고안됐습니다. 엄마 등 작업기라는 별칭으로 특허도 받았는데 수익보다는 널리 보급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할머니들이 그 시골에서 밭농사 쪼그리고 앉아서 하든지 아니면 구부리고 해가지고 허리가 많이 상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뭔가 좀 하는 방법을 개발해서 개발하게 됐고요.
농업은 전 세계적으로 광산업과 건설업과 함께 3대 위험 산업으로 분류됩니다. 재해율도 산업 근로자의 2배를 넘어섰고 무엇보다 만성질환의 발병률이 매우 높습니다. 대다수 농민들이 이른바 농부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농업 관련 질환 가운데 근골격계 질환이 전체의 90% 가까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고령화되어 있는 실정으로서 농작업재해 예방에 취약하고 작업 부담이 큰 실정으로서 지역별 또 작목별 변이장비를 보급하여.
농정당국이 수년 전부터 개발에 나서고 있는데 동력 운반차나 다목적 수확기 등 주로 중대형 장비 위주입니다. 나이 든 어르신들이 우리 농업과 먹거리를 떠맡고 있는 현실. 이들에게 필요한 건 거창한 정책과 구호가 아니라 농사일의 고단함을 조금이나마 덜어주는 맞춤형 농기구의 개발과 적극적인 보급입니다. MBC 뉴스 서윤식입니다.